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토익 리딩 무료 동영상 강의를 담당하는 해커스 학원 이상길입니다. 오늘 18번째 시간 그리고 부사 세 번째 시간 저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사 중에서 강조부사를 중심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 양이 너무 많아요. 그죠? 그래서 세 번에 걸쳐서 보니까 양이 많은 만큼 시험에도 많이 출제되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꼼꼼하게 리뷰도 하시고 미리 예습도 하시고 이래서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처음 볼 강조부사는 just right 요건데요. just right은 바로 란 뜻이고요. before나 after를 앞에서 강조한다라고 하는데 just right 말고 다른 것들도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좀 보세요. before 뭐뭐 하기 전에, after 뭐뭐 하고 난 후에란 뜻인데 품사가 세 가지나 됩니다. 접전부 이렇게 암기를 해 두시면 좋아요. 접속사로, 전치사로, 부사로. 접속사로 쓰인다는 건 뒤에 주어 동사가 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전치사로 사용이 된다는 건 뒤에 명사나 명사구가 온다는 얘기고, 부사로 사용이 된다는 건 혼자서 의미 전달을 한다는 얘기예요. 완벽한 문장에 들어가서 의미 보충을 해줄 때 우리가 부사라고 하죠. 그래서 세 가지 품사 역할을 하고요. 이렇게 전이나 후 앞에 들어가는 부사들이 누가 있습니까? just 있고요. right, right은 형용사, 부사, 명사 이렇게 세 가지 품사로 다 쓰입니다. 부사로 쓰이면 지금처럼 바로란 뜻이고요. 형용사로 쓰이면 올바르다 이런 뜻 있고요. 명사로 사용이 되면 권리란 뜻 있죠. 이렇게 세 가지 품사로 함께 쓰이고요. soon, 이것도 곧이란 뜻이에요. Soon before, soon after. 그 다음에 immediately, 즉시, 곧 뭐 이런 뜻이고요. Shortly, 이것도 곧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before, after 앞에 함께 잘 쓰이는 표현들 just, right, soon, immediately, shortly까지 같이 봐두시면 되고 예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have my car ready. 내 차를 준비시켜 주십시오. Just before I have to leave. 내가 떠나기 바로 전에. 이럴 때 just 대신에 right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just enough라는 숙어 표현도 하나 알아두세요. 겨우, 간신히라는 뜻인데요. Sarah had just enough money to buy herself dinner. 이 사람은 돈이 겨우 얼마밖에 없었냐면 그녀 자신을 위해 저녁을 사 먹을 돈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지 않을 때 이렇게 just enough를 써서 겨우 간신히란 의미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only just는 오직 단지란 의미로 전치사구나 명사구를 강조하기도 합니다. 여기 예문을 보시면 직원들은 may wear casual attire. attire는 옷이나 의복이란 뜻이죠. 캐주얼은 격식을 갖추지 않은 편안한 옷차림을 우리가 캐주얼이라고 하죠. 그래서 아주 편안한 복장을 입을 수 있습니다. 금요일 날에만이라고 해서 only on Fridays라고 해서 전치사 구 앞에 쓰여서 오직 단지란 의미도 있고요. 두 번째 보십시오.
There'll be just a brief delay while we test the equipment. 자, 오직 잠시만의 brief delay, 일시적인 지연만 있을 겁니다. 우리가 장비를 검사하는 동안에 라고 해서 just, 단지 잠시만의 delay, 지연이 있을 거다. 이렇게 just나 only는 전치사구나 명사구 앞에서 오직 단지라는 의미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Only나 just가 숫자 앞에 사용이 되면 겨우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나 이제 5달러밖에 없어요 라고 하면 only $5나 혹은 just $5 이런 표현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well. 여러분들 well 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일단 well-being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 well은 요걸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럼 well은 어떤 부사냐? 첫 번째, 전치사구를 강조해서 훨씬이란 뜻이 있습니다. 여기 예문을 보시면 The final cost of the renovations was well under the original estimate. 자, 최종 비용, 새 단장을 하는데 최종 비용은 under the original estimate 하면 estimate 명사로 견적, 견적 비용 이런 뜻이죠. 최초 견적 비용 아래에 있었는데 훨씬 아래에 있다라고 해서 under 앞에 well을 사용이 되면 훨씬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보세요. In advance, 미리 사전에라는 뜻이죠. 당신이 이번 콘서트를 가고 싶으면 이 콘서트 하는 가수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미리 예약하세요 라고 할 때 you have to make a reservation in advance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럴 때 in advance 앞에 well이 들어가면 훨씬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well in advance 이 표현도 알아두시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Ahead of time. 이것도 in advance와 똑같이 미리 사전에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앞에 well을 쓰면 이것도 훨씬 이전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기억하실 때 아, well은 전치사구를 전문적으로 수식해 주는구나. 하나 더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바로 뭐냐? 과거 분사를 수식을 합니다. 그래서 매우 잘이란 의미가 있어요. 와, 옷을 되게 잘 차려입었어요. 이럴 때 well dressed. 그 다음에 어떤 분야를 되게 잘 알고 있습니다. 정통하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 well informed. 그 다음에 교육을 잘 받았다라고 할 때도 well educated. 그 다음에 정리정돈이 잘 되었다라고 할 때 well organized. 이런 것도 알아두세요. 자, 어떤 행사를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럴 때 아주 참석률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왔을 때 우리는 well attended라는 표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기억할 때 아, well은 전치사구나 과거분사를 전문적으로 많이 수식해주는 부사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even. Even은 뭐뭐조차도, 까지도 라는 의미고요. 단어나 구를 앞에서 강조한다 라는 건데요. 자, 이 even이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가장 많이 나오는 건 바로 이겁니다. 비교급을 강조해요. 그래서 비교급 앞에 even이 들어가서 훨씬 더 더욱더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왕 나온 김에 비교급을 자주 수식해주는 부사를 한꺼번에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총 네 가지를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Much, far, 훨씬, even도 마찬가지로 훨씬, 그리고 way도 훨씬이라는 뜻이 있어요. way도 명사로 사용이 되면 길이란 뜻, 방법이란 뜻이지만 부사로 사용이 되면 훨씬 더, 더욱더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much, far, even, way 이런 거 다음에 er, 비교급 어미 혹은 more나 less, 우리 형용사나 부사 앞에 비교급 만들 때 쓰는 more나 less 등이 온다는 거. 네 가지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Much, far, even, way 이렇게 비교급을 강조해서 훨씬 더, 더욱더라는 뜻이 있고요. 강조를 나타내서 뭐뭐까지도, 뭐뭐조차도, 뭐뭐마저, 심지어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예문 보시면 Even my mother felt that the drama was too sentimental. 자, 심지어는 우리 엄마조차도 그 드라마는 너무 sentimental, 이렇게 감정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머님들이 보통 드라마 같은 거 볼 때 웬만해서는 감정의 변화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아, 어머님이 보기에도 이건 너무 심한 거야. 그럴 때 심지어 우리 어머님조차도 이렇게 생각했다. 자, 이런 거랑 또 이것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Even the smallest detail 하면 심지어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도. 어떤 청소업체에서 자기한테 청소를 맡겨달라고 합니다. 우리가 청소를 하면 여러분들 집에 있는 모든 세균들까지 다 없애드릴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자기들의 꼼꼼함을 강조할 때 이런 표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even the smallest detail 하면 심지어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도 우리가 말끔하게 청소한다라고 할 때 even이 강조를 나타내는 의미로 사용이 된다는 거. 자, 정리를 하면 even은 비교급 수식 부사로 제일 많이 나온다. 비교급 수식해주는 부사 다른 거 누구 있다? Much도 있고 far도 있고 way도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뭐뭐까지도 뭐뭐조차도 뭐뭐마저 라고 해서 단어나 구를 강조해 줄 때 이 두 가지 용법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even이 형용사로도 사용이 되죠. 형용사로 사용이 되면 평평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quite 보도록 하겠습니다. Quite은 꽤, 아주, 굉장히 뭐 이런 뜻인데요. 일단 세 가지 정도의 용법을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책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용법, quite 다음에 a, an, 그 다음에 명사를 쓰면 굉장한 뭐뭐구나 이렇게 감탄의 의미가 있어요. Quite 다음에 a view 이렇게 쓰면 정말 멋진 전망이군, 경치군. 우리가 산에 올라갔는데 도심이 아름답게 내려다 보여. 그럴 때 quite a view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 있겠지요. 책에 나와 있는 예문 볼까요?
The singer's nightly concert was quite an accomplishment. 자, 그 가수의 야간 콘서트는 아주 정말 뛰어난 성취였다. 그러면 이런 얘기는 야간 콘서트에 엄청난 사람들이 왔고 반응도 굉장히 뛰어났다. 이럴 때 우리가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quite 다음에 an 그리고 뒤에 명사를 쓰면 굉장한 뭐뭐구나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not과 함께 어울려서 꼭 뭐뭐인 건 아니다. 반드시 뭐뭐인 건 아니다. 이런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I'm not quite able to accept the situation 하면은 내가 그 상황을 완전히 전적으로 다 받아들이는 건 아니다 라고 해서 꼭 뭐뭐인 건 아니다. 반드시 뭐뭐인 건 아니다 라고 할 때 우리 not quite란 숙어 표현을 만들어내고요. 세 번째, 요것도 잘 알아두셔야 돼요. quite이 형용사 부사 앞에 쓰여서 꽤, 아주, 상당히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quite 말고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단어 pretty. 자, 이 pretty는 여러분들 형용사로 쓰이면 예쁘다는 뜻이지만 부사로 사용이 되면 꽤, 아주, 상당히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너 오늘 기분 어때? 라고 할 때 I'm pretty good 하면 꽤 좋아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fairly라는 부사도 같은 의미가 됩니다. 요거 여러분들 요런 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요거보다 좀 강도가 센 게 very예요. 그래서 매우 놀라워요 라고 할 땐 very surprising이고요. quite이나 pretty, fairly보다 강도가 좀 낮은 단어가 a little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놀라워요. A little surprising. 꽤, 상당히 놀라워요. Quite, pretty, fairly surprising. 그리고 매우 놀라워요 라고 할 때는 very surprising. 그래서 quite이 들어가는 세 가지 용법. 1번, quite 다음에 an 플러스 명사를 쓰면 상당한 뭐뭐군이라고 해서 감탄의 의미가 있다는 거. 두 번째, not quite 하면 꼭 뭐뭐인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형용사 부사 앞에 사용이 되면 꽤, 아주 상당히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까지 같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조금 전에 배웠었는데 좀 더 깊게 들어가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급, 형용사나 부사에 아무것도 붙이지 않은 걸 우리가 원급이라고 하거든요. 형용사나 부사에 아무것도 붙이지 않은 원급을 수식해주는 대표적인 부사가 so. 강조를 나타내서 너무, very, 이것 매우란 뜻이고요. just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원급을 수식해주고요. 비교급 수식해주는 부사 much, even, far, way 여기까지는 배웠죠. a lot도 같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다음에는 비교급 어미 er이나 more나 less가 온다는 거. 시험에서 출제할 때는 이렇게 비교급을 보여주고 앞에 much, even, far, a lot, way를 찾으라고 하거나 반대로 이 비교급 수식해주는 부사를 보여주고 뒤에 비교급인 er이나 more나 less를 찾으라고 하는 패턴으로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최상급은 누가 수식해줍니까? 자, 최상급 앞쪽에 밑줄 쳐 있으면 잘 들어가는 표현이 by far By far는 단연코란 뜻입니다. 그리고 single이란 단어. 싱글 하면 선생님 하나란 뜻 아닙니까? 혹은 뭐 독신의 이런 뜻 아닙니까? 이 단어가 부사로 사용이 돼서 최상급 앞에 사용이 되면 제일이란 뜻이에요. The single largest, the single biggest 이런 표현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최상급 앞쪽에는 by far나 single을 사용하고요. 최상급 뒤쪽에는 ever를 사용합니다. 이럴 때 ever는 최상급 뒤에 사용이 되면 지금까지 거 중에 최고란 뜻이에요. 당신은 지금까지 있었던 영화 중에 가장 재밌는 영화를 보게 될 겁니다. 라고 할 때 You will see the funniest film ever 이렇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Ever는 최상급 다음에 사용이 되면 지금까지 거 중에 최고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요거 3번 보세요. Very. Very 하면 원급을 수식해 주는 거 아니에요? Very beautiful 이런 것처럼. 그런데 원급을 일반적으로 수식을 해주는데 요 best나 last나 first 앞에서는 관용적으로 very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very가 어울리는 최상급 표현 숙어처럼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제일 좋은, very best 이렇게 쓰죠. 그래서 제일 제일 좋은 와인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립니다. Very best wine. 그 다음에 very first 하면 제일 처음이라는 뜻이고요. Very last 하면 정말 마지막이라는 뜻이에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토익을 공부하는 그렇게 간절히 공부를 해야 되겠죠. Very last chance 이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 책에 있는 예문을 보면 This resort is just as luxurious as the one further up the beach. 자, 이 리조트는 자, as as 하면 B만큼 A 하다라는 뜻입니다. The one further up the beach. 바닷가 위쪽에 있는 것만큼이나 뭐하다? 굉장히 호화스럽다라고 해서 뭐뭐만큼 뭐뭐하다라고 할 때 이렇게 형용사 앞에 just가 들어가서 원급을 수식해 줄 수 있고요. 자, 비교급 여기 better 보이죠? better 앞에 들어가는 부사 much도 있었고요. even도 있었고요. far도 있었고요. way도 있었고요. a lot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제안은 much better than Steve's, 스티브의 제안보다 훨씬 더 좋다. 그 다음에 최상급 앞쪽에 단연코라고 할 때 by far 쓴다라고 했고요. 제가 single을 써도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가 the single을 사용하셔도 되고 최상급 뒤쪽에는 누구? Ever를 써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Saron's by far the largest steel producer in the country 하면 이 회사가 단연코 가장 큰 steel, 철강 프로듀서, 생산업체입니다. In the country, 이 지역에서 라고 해서 원급, 비교급, 최상급 수식해 주는 부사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우리가 볼 부사들 so, such, very, too인데요. 사실 여기서 such는 품사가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인데 같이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똑같이 강조를 나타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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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런 뜻인데 이거 어떻게 구분합니까? 일단은 말이죠. that절하고 어울리는 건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So that, such that, so that, such that. Very나 too는 that절하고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 that이 보이면 so나 such를 골라야 되고요. 그럼 선생님, 어떨 땐 so를 고르고 어떨 때는 such를 고릅니까? 자, 이 so는 품사가 부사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 부사나 형용사가 오게 돼 있어요. 부사는 명사를 꾸며주지 못하죠. 그래서 부사나 형용사가 올 때는 so를 고르시면 되고요. such는 형용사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누가 있어야 됩니까? 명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such는 명사가 오고 that절이 옵니다. 그리고 이 명사 앞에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such 형명, such 형명 이렇게 한번 읽어보세요. such 형명 되고요. 이 명사가 만약에 셀 수 있는 가산명사라면 형용사 앞에 a나 an을 붙여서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명사가 복수나 혹은 불가산 명사일 때는 a나 an을 붙이지 않아요. 그런데 명사가 셀 수 있는 가산 명사라면 형용사 앞에 a나 an을 붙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ch a 형명, such a 형명이나 such an 형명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 강조를 나타내는 표현인데 뒤에 that절이 있을 땐 so나 such를 사용한다. so를 사용할지 such를 사용할지는 뒤에 오는 품사를 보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형용사 부사가 올 때는 so, 뒤에 명사가 올 때는 누굴 쓴다? such를 쓴다. 그리고 이 such를 쓸 때 명사만 딸랑 오지 않고 그 앞에 형용사도 올 수 있다. such 형명, such 형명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Very는 강조를 나타내는 표현이긴 하는데 that절하고 함께 사용할 수가 없고요. Too, too는 너무란 뜻인데 약간 부정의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too to 이런 구문을 만들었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지 못하다. 여기 바로 예문이 나와 있어요. The salary is too low for Mr. Anderson to accept the position. 자, 그 임금은 너무 낮아요. 이 사람이 받아들이기에 무엇을? 직책을. 그래서 임금이 너무 낮아서 이 사람은 직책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표현 보세요. 형태가 너무 비슷하죠. 근데 too much 다음에는 불가산 명사를 씁니다. 이유는 이 much가 여기서 형용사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too much money 아니면 too much love, too much information 이런 것들을 예문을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Much too의 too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옵니다. Much too expensive, much too tired 이렇게 예문을 기억해 두시면 답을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잘 골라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실전 문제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So, such, very, too 중에 골라내라. 여기 that절 보이죠? That절이 보이면 일단은 very나 too는 사용할 수 없고요. So that, such that만 가능하죠. So를 사용할지 such를 사용할지는 누구를 보면 된다? 뒤에 나오는 품사를 보면 되는데 여기 crowded라는 과거 분사, 형용사 역할을 하는 과거 분사만 보이니까 답은 so가 정답이 됩니다. The subway was so crowded this morning that I could hardly move. 지하철에 오늘 아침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나는 좀처럼 움직일 수 없었다. 이렇게 번역을 하시면 되고요. 우리 두 번째 거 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that 이끄는 절이 보이죠? 그러면 very나 too는 안 되고 so나 such만 가능합니다. 근데 뒤에 구조를 보시면 an excellent film이라고 명사가 보이죠? 명사가 보이면 누구? 형용사인 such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화가 너무나 훌륭한 영화라 I watched it several times. 내가 그걸 여러 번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 공부할 때 영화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20번 이상 본 영화가 20편이 넘습니다. 그 좋아하는 배우나 아니면 좋아하는 장르를 하나 정해서 계속 보면서 아, 저 표현들을 저럴 때 사용하는구나. 내가 직접 대화를 하지 않아도 배우들이 아, 이 상황에서 저런 느낌으로 저런 표현을 사용하는구나. 이러면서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본 영화를 또 보는 걸 되게 좋아하시면 이 방법을 써보셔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The receptionist was very too busy to go for lunch. 여기 to부정사 보이죠? 요거와 짝을 이루는 거 too죠. Too. 그래서 너무 바빠서 go for lunch, 점심을 먹으러 갈 수가 없었다. Too to 구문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또한의 의미를 가진 단어들 also, too, as well, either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일단 구분할 때 이렇게 두세요. 요 세 가지 also, too, as well은 긍정, 긍정, 긍정. 즉 상대방이 뭔가 긍정으로 얘기한 거에 대해서 맞장구 칠 때 어, 나도 역시 그래 이럴 때 긍정일 때는 also나 too나 as well을 사용하고요. 상대방이 부정으로 얘기한 거에 대해서 맞장구 칠 때 아, 나는 아이스크림 싫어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얘기를 듣고 있다. 어, 나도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해. 이럴 때는 이렇게 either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also, too, as well은 긍정, 그 다음에 either는 부정에 쓰고요. Also와 too와 as well은 그럼 어떻게 구분합니까? 위치 차이가 있어요. 위치. Also는 문장의 맨 처음이나 중간에 사용을 하고요. Too나 as well은 맨 끝에 사용을 합니다. 예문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irm has offices in New York, Vancouver and also London. Also는 역시 또한이란 뜻으로 긍정일 때 사용하고 문장의 맨 처음이나 중간, 여기 이렇게 중간에 사용이 되었죠. 근데 우리 두 번째 예문 보세요. The accounting manager will attend the conference too as well. 자, accounting manager도 참석할 겁니다. 회의에. 역시 또한 too나 as well.
긍정에 사용하고 문장의 맨 끝에 사용을 하고요. 여기 either, either라고 발음하셔도 돼요. either, either 둘 다 됩니다. 자, 스티브는 토요일 날 일을 하지 않을 거고요. 세라도 역시 또한 일을 하지 않을 거다. 그 부정으로 얘기했을 때 우리가 either를 사용한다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고요. 자, 요거 문제를 통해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sister likes this movie. 자, 제 여동생이 이 영화를 좋아하고요. 나도 이 영화를 좋아합니다. 라고 해놓고 I like this movie 해놓고 뒤에 맨 끝에 뭘 고르라고 합니다. 일단은 부정에 사용하는 either는 고를 수 없고요. Also, too, as well은 모두 다 긍정에 사용하니까 일단 용의선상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위치 차이가 있다라고 했죠. Also는 문장의 맨 처음이나 중간에, 문장의 맨 끝에는 누구? Too나 as well을 사용하니까 이럴 때는 too나 as well이 정답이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거 보세요. 나도 역시 그것을 좋아해 라고 할 때 문장의 중간에 누굴 쓴다? Also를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예문을 볼게요. My sister doesn't like this movie. 내 여동생은 이 영화를 좋아하지 않고요. 나도 좋아하지 않아요. 상대방이 이렇게 부정으로 얘기했을 땐 누구? Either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볼 부사들 later, thereafter, since 좀 고급스러운, 바꿔 얘기하면 난이도가 높은 부사들입니다. Later부터 볼게요. 여러분들 later 하면 사실 이런 것도 떠오르죠. See you later, alligator 뭐 이런 것도 떠오르죠. Later는 앞에 이렇게 6 weeks라고 시간 관련 표현이 나오면 그 시간 이후에란 뜻입니다. 그래서 시의회가 승인했습니다. The construction project를 6주 후에, 앞에 어떤 시점이 나오고 그 시점 이후에라고 할 때 6 weeks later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만약에 later가 시간 관련 표현과 사용되지 않으면 그 지금부터 이후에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why don't we talk this over later? 이걸 나중에 얘기합시다 라고 해서 지금 이후에 라고 할 때도 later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thereafter는 그 이후에란 뜻이에요. 그래서 셀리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her package was delivered shortly thereafter. 그가 떠난 이후에, 그 이후에 소포가 도착했다라고 해서 thereafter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later는 지금 이후에고 thereafter는 그때 이후에라고 해서 의미 차이가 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사실 later는 시험에 이렇게 많이 나요. Later this week 하면 이번 주 후반부쯤에, later this month 하면 이달 말쯤에 라는 뜻이고요. 뭐 이럴 때 사용하는 표현도 있죠, 여러분들. 올해 후반기에 신제품이 출시될 거라고 할 때 later this year 이런 표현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는 게 바로 since인데 사실 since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품사 써놨죠. 쩝쩝 전부라고 해서 접속사로 사용이 돼서 뭐뭐 때문에 이유. 그 다음에 접속사, 전치사, 부사로 다 똑같이 시간을 나타내서 뭐뭐 이래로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품사가 여러 가지예요.
시간을 나타낼 때도 접속사로 사용이 돼서 뒤에 주어 동사가 와도 되고요. 전치사로 뒤에 시점이 와도 되고요. 부사로 그 이후로, 그 이래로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Fiona finished university. 자, 대학을 마쳤고 and has since been employed by a publishing company. 그 이후로 쭉 어디에? 출판사에 고용되어 있다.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한 이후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지금 출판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뜻인데 이 since가 시험에 부사로 출제가 되면 포인트가 이렇게 완료 시제랑 굉장히 많이 잘 쓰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시점이 나오고 그 시점 이후로 어떤 동작이 상태가 지속되고 계속되고 있다라고 할 때.